세계적으로 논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펙이 좋거나 그런 사람은 절대 아니에요. 제 스스로를 믿고 꾸준하게 노력했더니 결국 받아준 곳이 아디다스 코리아이거든요. 군대로 치면은 작전 지휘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자들에게 화장하는 데 있어서 비비 파운데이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아디다스코리아 리복 브랜드에서 Brand Communication 팀에 있는 Senior Specialist 신현욱이라고 합니다. 사실 원래 꿈은 축구선수였고요. 여러 가지 이유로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스포츠는 놓칠 수가 없어서 부모님의 추천으로 제리 맥과이어라는 영화를 보게 되었고, 축구 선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됐어요. 스포츠 하나면 어느 곳이라도 들어갈 수 있다는 마음가짐 하나로 지금까지 공부해 왔고요. 운 좋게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기획을 맡고 있고, 두 번째는 팀별로 커뮤니케이션 담당하는 거, 필요할 때는 소셜 광고 집행이나 언론 홍보, 뭐 미디어 tie-up, 이벤트까지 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계적으로 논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글로벌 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한국에서만 멈추는 게 아니고 이제 미국이나 중국 쪽이랑 같이 협업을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한국에서도 리복을 홍보해야 되는 중점에 있어서 다양한 사람들이랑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저희의 의견도 주고 그쪽의 의견도 받아서 기획을 할 수 있는, 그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이 되고 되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필수 조건이 있다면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영어가 반드시 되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경영학부가 됐든 스포츠 경영학부가 됐든 다 좋지만 누구든지 사실 지원할 수 있어요. 자기 열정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연하게 뭐 엑셀이 능력이 되면 좋고, 영업팀 분들에게 피티를 많이 하기 때문에 프레젠테이션 스킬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대 조건이 있다면 중국 쪽이랑도 많이 일을 하기 시작을 해서 중국어 가능하신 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어느 정도의 네트워킹, 네트워킹이라고 하면은 이제 에이전시 아시는 분들, 아니면 기자분들, 아니면 다양한 뭐 광고 플레이 할 수 있는 분들 정도의 네트워킹이 있으면 좋고, 마케터 경력이 한 삼에서 오 년 정도 있으면 업무를 좀 진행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저희가 글로벌 기업으로서 이제 에이전시를 활용할 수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에이전시 관리 능력이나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많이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필수 조건 중에 글로벌 기업은 영어가 필수이다 보니까 사 학년 때 오클라호마 대학교에 가서 스포츠 관련된 경험도 해보고 다양한 문화와 친구들을 접하면서 지금까지도 이제 이메일이나 컨퍼런스 콜을 할 때 가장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우대 조건에 있어서는 제가 인턴을 대학교 때 많이 지원했었는데 많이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경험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선택한 게 스포츠 대회 활동이었고, 그게 선택한 곳이 에스엠알이라는 곳이었습니다. 거기서 이벤트도 한번 경험을 해봤고요.
그다음에 다양한 사람들 앞에서 이제 프레젠테이션도 하면서 대외 활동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이었어요. 리복의 인터벌이 이제 애틀란타 올림픽 때 처음 출시되고 그 제품이 다시 재출시되는 기념을 맞이해서 영등포 타임스퀘어에서 일종의 미디어 이벤트를 준비했었고, 인터벌의 컨셉이 볼드였어요. 정말 그냥 신발 자체를 크게 만들어서 실내 몰에서 뛰었었어요. 그 리복에서는 처음으로 시도하고 아마 스포츠 브랜드에서도 처음으로 시도한 이벤트였을 거예요. 그래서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되게 즐거워했었고 기억에 남습니다. 워라밸을 비율로 따지자면 육 대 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야근이 엄청 많은 건 아니고 저녁 시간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시간입니다. 유연근무제까지 실행하고 있는 좋은 기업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걸 잘 실천을 하고 있고, 출근 전, 그다음에 점심시간, 퇴근 후에도 다양한 그 헬스 프로그램이나 요가 이런 걸 좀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제 모토가 있다면 워카플라라고 있어요. 풀어쓰면 work hard, play hard거든요. 일할 땐 일하고 놀 땐 놀자. 개인적인 삶의 질이랑 회사에서 직장 생활이랑 비교했을 때 그 가치관이 잘 맞는 것 같아서 큰 불만 없습니다. 던데. 던데 아세요? 던데. 그러니까 저희가 만들어 놓은 컨텐츠를 이제 소셜이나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광고를 하거나 홍보를 하게 되면 저희는 이제 사실 소비자들의 반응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길거리 지나가다가 이제 어린 친구들이 리복 이거 신상품 나왔던데? 뭐 잘 나왔던데? 그런 반응이 좀 있어요, 사실. 그래서 이제 소비자들이랑 소통하는 사람으로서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셀프 브랜딩을 한마디로 표현하게 된다면 많이 보고 많이 느끼고 많이 배워라. 반드시 자기소개서를 쓰잖아요. 그럼 그 항목들을 좀 자세히 보면은 다 경험이랑 사실 다 연계가 되어 있어요. 취업 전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조금 더 많이 둘러보고 많이 경험하고 많이 배우러 다니고 싶어요. 제가 사실 그렇게 학력이 좋거나 스펙이 좋거나 그런 사람은 절대 아니에요. 정말 저는 일반적인 교육을 하고 일반적인 교육을 마치고 일반적인 대학교를 나온 사람으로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 자신을 믿어야 된다는 게 포인트가 될 듯 싶어요. 항상 지원하는 곳마다 떨어지고 면접을 봐도 떨어지고 되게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제 스스로를 믿고 계속 꾸준하게 노력했더니 결국 받아준 곳이 아디다스 코리아이거든요. 나를 뽑아준 데는 이유가 있을 거다. 그렇게 회사가 나를 믿어줬으니까 내가 나를 뽑아줬으니 나부터 믿자. 나 자신을 믿고 실행하라. 저도 됐는데 여러분들이 안 될 이유가 하나도 없죠.